이거 죄다 버려야 돼.
진짜 많다. 이거 와, 이거 어떻게 정리하냐?
아, 요 정도만 튀어도 괜찮네요.
근데 방이 작은 방이 아닌데.
작은 방 아니에요.
꽤 큰 방인데.
근데 너 이게 다가 아니고.
아, 참 진짜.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지.
아, 여기 007 가방이 있구나.
이거 좀 치워주라, 초록색. 아, 나도 기억이 잘 안, 가물가물해서 그런데. 이게.
이거 뭐야?
007 가방? 저 쇠 가방은.
저게 뭐가 있지?
나 중학교 때 몇 살이지? 중2.
15살 때?
15살이면은.
그지, 한.
27, 8년 전에 NBA 카드라는 게 이제 유행을 했었어.
그래.
NBA 카드라는 게 이제 유행을 했었어.
그래.
오, 저거는.
아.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걸 다 모았어?
다 모았어.
모은 거야? 아니면 뭉탱이로 산 거야?
저게 다 카드예요?
다 카드예요. 싹 다.
뭐야 이게?
궁금하다.
그러니까 카드 팩이 있었어 그때.
아.
그 팩을 이제 뽑기 하듯이 돈 주고 구매를 하면 그걸 뜯어가지고 거기 안에 가치 있는 카드가 나오는 반면에 되게 가치가 떨어지는 카드들이 나와.
뭔지 알아. 아, 뭔지 알아.
선수도 잘하는 선수가 있고 못하는 선수가 있고 카드도 좋은 카드가 있고 안 좋은 카드가 있잖아. 등급이 매겨져. 근데 그런 카드들을 여기다 무작위로 그냥 막 때려 넣는 거야.
저건 돈인데?
그러니까 이거 상태가 좋으면 대박이던데.
저 그럼 이제 90년대 중반이면 뭐 이제 조던이라든지 그 당시.
네.
근데 카드가 발행한 회사가 중요해요.
오, 어떡해.
네.
아, 맞다. 오빠 농구했지?
어허. 근데 저런 카드류 중에 제일 최고가가 무슨 몇 50억, 60억 한에서 판 게 있어요.
카드가 하나에?
메이저리그 초창기 선수 중에 제가 정확한 가격은 모르겠는데 그게 몇십억에 아마 팔렸어요.
몇십억이에요?
베이브루스 막 이런.
저 금고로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선수도 잘하는 선수가 있고 못하는 선수가 있고 카드도 좋은 카드가 있고 안 좋은 카드가 있잖아. 등급이 매겨져. 근데 그런 카드들을 여기다 무작위로 그냥 막 때려 넣은 거야.
아, 이게
여기 안에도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는데.
아직 몰라?
근데 여기다가는 보관을 보다시피 좀 막했잖아. 그래서 아마 가치는 좀 떨어져 있는데 버릴 수가 없는 게 이건 너무나 나의 흔적과 추억인 거야. <laughs> 이거는 춘천에 갖다 놓을 거야. 다락방에.
그래 이거는 그래 춘천에 갖다 놔도 돼. 근데 이거 진짜 이걸 한번 열어봐서 어? 여기 안에 비싼 카드가 있다며.
아 그래?
여기 안에 비싼 카드가 있다며.
오. 저게 뭐가 있나 봐.
뭐가 있어?
007 가방.
응.
그래? 저게 뭐 있어요?
아, 진짜 비밀번호가 있어.
번호, 야, 번호까지 있어.
네.
아이고.
비싼 거 있나 보다.
드디어.
와, 이거 뭐예요?
여기 안에 40만 원에 주고 산 건데
40만 원.
1,000만 원이 된 카드가 있어.
오, 야야야야.
우와, 재테크 대박.
야.
1,000만 원이 된 카드가 있어.
1,000만 원?
어.
여기 안에?
어.
우와.
진짜?
전설의 농구 선수 코비 브라이언트라고 알지?
알지.
코비 브라이언트.
되게 안타깝게도
알죠?
응, 사고로.
헬리콥터 타고 가다가 이제.
코비 그러면 내가 보니까 정품인 것 같은데 40만 원 준 거 보면.
이게 미국에 직접 보내서 감정까지 받아온 카드.
와, 네. 대박.
근데 그게 나도 몰랐는데 송진우가 어느 날 같이 카드 이런 얘기를 하길래 어?
어.
나도 이거 집에 있다. 그래서 딱 보여줬더니 이걸 보더니 형 이거 나한테 500에 팔아 이래. 그래서 나는 갑자기 깜짝 놀라서 500? 너 진짜 딴 말한 게 없기다 하고서는 그 이베이라는 그 사이트가 있어. 거기 들어가서 봤는데 1,000만 원이 넘어. 1,000만 원이 넘어.
와, 진짜.
어, 맞네.
야, 진짜.
아, 진우가 싸게 가져가려고 했네.
근데 진우 형님이 더 웃겨.
진우가 싸게 후려쳐서 가져가려 했네.
진우 형님이 500, 500 부른 게 웃기다.
그게 여기에 들어있는 거야.
그래, 들어있는데 지금은 얼마야?
올라갔을 수도 있고 떨어졌을 수도 있어.
그래도 한 몇백은 할 거 아니야.
아유, 무조건이지. 왜냐면
그럼 그 가격이면 우리 조리원 가격이네.
무슨 조리원 얘기하는 거야?
산후조리원.
아, 산후조리원?
그걸로.
조리원 가격?
산후조리원 맞네.
맞아, 조리원이 얼마나 비싼데.
모든 게 글로 꽂혀 있구나.
왜냐면 이제 큰 돈 나갈 일밖에 없으니까.
송진우한테 파는 게.
그러네. 이거 팔아가지고 산후조리원 하면 되겠다.
산후조리원은 아니면 내가 산후조리 해주면 안 됩니다.
에?
자기가 산후조리한데.
아, 그냥 일단 열어봐. 이거 내가 봐야 될 것 같아.
근데
그래.
보자. 그래도 1,000만 원짜리.
아, 좀 빨리 좀 열어봐요, 좀 제발.
응.
아, 그러니까.
근데 왜 내가 이렇게 지금까지 얘기를 길게 했냐면 비밀번호를 까먹었어.
봐야 될 것 같아.
아니, 거짓말이야. 안 열려 그러는 거 거짓말한 것 같은데.
아, 진짜 까먹었어.
하나는 알아. 하나는 알아. 하나는 내 전화번호 뒷자리로 했거든. 근데 여기가 내가 이거를 한 1,000번 시도했어. 왼쪽은 열려. 어? 봐봐. 이렇게 탁 열린단 말이야. 비밀번호하고. 근데 이 비밀번호를 모른단 말이야.
아, 저쪽은 열렸네.
한쪽은 열려.
뭐야.
어떡해.
여기 좀 열리네. 여기를 이렇게 못 넣었나?
오, 살짝 열리네.
그래. 보여. 보여.
아, 살짝 보인다.
이렇게 해서 지렛대 원리로 이렇게 열면 안 돼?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박스도 비싼 거라서.
박스가 얼만데?
아, 박스도 비싸. 근데.
아니 근데 안에 있는 게 비싸면 저건 깨야지.
저 가방이 실제 저 카드 판매하는 곳에서 파는 건데 50만 원 정도 하거든요.
다 비싸네, 이 집은.
답답하네.
뭐가 있어도.
아유, 답답해. 저거 있잖아요. 김봉곤 훈장한테 갖다 줘가지고 도끼로 쪼개라 그러면 바로 쪼개져.
카드 다치잖아.
아니야. 김봉곤 씨가 우리나라에서 있잖아요. 장작 제일 잘 패. 아, 저 봉곤 형한테 데리고 가면 돼. 저 봉곤 형한테. 응.
아니면 여기 회사 전화해서 물어봐. 비밀번호 여는 방법 있을 수도 있다니까. 뭘 초기화 시키는 거 있을 수도 있어.
송진호한테 전화해볼까?
어.
재준.
진호야.
네네, 안녕하십니까.
NBA 카드 있잖아.
네.
그거 옛날에 거기 저기 하비 거기 코리아에서 그 케이스 박스 은색 그거 샀었잖아.
예.
근데 그 비밀번호 하나를 까먹었는데 양쪽 두 개잖아.
양쪽 두 개죠.
그 여는 방법이 없어? 그 여는 방법이 없어?
조리원비요.
부셔야죠.
아, 부셔야 돼?
아이고.
아, 미쳐버리겠네.
아유.
부셔야 되는구나.
그럼. 아니면 저기 저 그 진우 씨 저 외삼촌 있지? 동준이 형한테 날라차기로 한번 하라고 하잖아. 그냥 열려. 그렇지. 동준이 형이 그냥 돌려차기 하잖아. 그냥 열려. 저거 열기 간단해.
거기다 뭐 많이 들어 안에 있어요, 카드가?
코비 그거 루키부터 다 들어있지 여기.
지금 얼마가 물어봐봐.
지금 코비 루키 얼마니? 지금 코비 루키 얼마니?
아.
조리원비.
여기 안에 40만 원에 주고 산 거 1,000만 원이 된 카드.
정말.
코비 루키 얼마니?
근데 많이 떨어졌어요, 요즘에.
어?
근데 많이 떨어졌어요, 요즘에.
왜?
어떻게? 많이 떨어졌대.
떨어졌어요. 그때 형 800 막 이러지 않았어요?
천. 아, 그때 1,000만 원이었어.
근데 많이 떨어졌어요.
어?
엄청 많이. 한 10배 떨어졌을걸요.
어?
80이야 그럼?
거야?
거짓말하지 마.
아, 1,000만 원이었잖아요.
100만 원이라고 지금?
어머 어머.
1,200불.
에?
150만 원?
어머.
150.
아, 전체적으로 지금 다 카드 시장이 그때가 좀 이상했던 거예요. 그때 엄청 올라갔을 때가
와, 그때 다 팔았어야 되네.
그때가 뭐
아, 그때 과열이었구나. 내가 보니까.
아, 그때 팔았어야 되네.
팔았어야 되는데.
아, 진우한테 500만 원을 팔았어야
그러니까.
코로나 뭐 이래가지고 엄청나게 붐했을 때요.
그때가 비정상적이었구나.
알았어, 진우야. 고마워.
네, 수고하세요.
응.
여보, 재준 씨. 어이.
나 좀 혼자 있고 싶어요.
어차피 또 오를 수도 있잖아.
그래, 내비둬.
맞아요.
격차가 심해요.
몇 년 사이에.
어떻게 1,000만 원이 100만 원이 될 수가 있죠?
근데 저런 게 워낙에 변동들이 심해서 특히, 예.
진짜 몰랐어요, 그거를.
맞아, 맞아. 예.
아유, 그래.
어?
아, 뭐야?
어? 뭐 하는 거야?
지렛대로 해가지고 지금 승질 나가지고 뜯고 싶어.
뭐? 아, 저 가방도 비싼데.
그치, 거기를 이제.
근데 내가 보니까 저기 지금 안에 있는 게 150인데 가방 값이 50이고 그거 깨면 100만 원밖에 안 남는 그냥 킵해라. 그냥 킵해. 아우.
가방을 둬 그냥.
아, 안타깝다.
엄청 긴 막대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어머.
천장이 부러졌어.
저게 빠진 거야, 빠진 거.
되는 일이 일체 없네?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원래는 저 방 정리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왜 이게 이렇게 됐지?
아니, 집이 더 지저분해졌어, 지금.
저런 거 한번 꽂히면 뭐.
강재준 또 여기에 꽂혔네.
오! 오!
저거 안 돼.
오! 대박. 열릴 것 같은데?
잘하면 나오겠는데, 카드?
아우, 가방 다 상하더라.
100만 원으로 떨어져서 화나서 그러는 거 아니지?
아니, 그건 아니야. 어차피 주식은 바닥을 쳤다 또 올라가.
오, 됐다.
어이.
오, 됐다.
오! 오! 열었어.
어떻게 열었어?
아, 그냥 힘으로 열었어. 잠깐만.
와.
와, 이거 와.
열리네.
열려, 열려, 열려. 와, 한번 봐볼까? 여기 있잖아. 요만큼. 여기 있잖아.
아, 꽤 있다.
되게 여러 개가 있네요.
야.
야, 대단하다.
내가 딱 보여줄게.
그 1,000만 원짜리가
1,000만 원짜리는 저 밑에 깔려 있고 여기 샤킬 오닐, 옛날 알렌 아이버슨 이런 루키 카드.
알렌 아이버슨이라고. 트레이시 맥, 팀 덩컨 루키.
진짜.
왜 저런 게 하나가 약간 다 가격이 있는 거라서.
저게 얼마예요? 저게 하나에.
저걸 다 합치면 솔직히 몇백만 원 될 거예요.
저건 정품이야.
네. 좋은 거는 저렇게 다 넣어놨어요. 약간 비닐팩에다가.
이게 이제 코비 다 코비잖아. 이게 이제 코비 다 코비잖아.
다 코비야?
다 코비 루키.
이야, 이거
다 코비 루키.
저 다 1,000만 원짜리예요?
요 하나만 이제 그 1,000만 원짜리 고급 카드고 나머지들은 그래도 한 몇십만 원짜리.
오.
그래도 저걸 또 모으면 좀 많더라고요.
싹 팔아 넘기면 나오네요.
네. 네, 조리원비는 나오죠.
조리원비가.
정확히 떨어지는데 조리원비로.
스테판 매버릭, 알렌 아이버슨. 야, 예술이다 예술이야. 우와.
진짜 대단하다.
여기. 야.
그러면 이거는 더 오를 때까지 일단은 좀 투자 목적으로 냅두기로 하고.
일단 놔둬봐. 이거 다시 닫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고.
그래, 저걸 뭘 팔어. 그냥 갖고 있지.
그래, 내비둬.